이거는 업그레이드라고 하기 좀 어렵고요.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바꾸는 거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바로 씨투 모뎀인데요. 이 바로 맥세이프, 이 후면부가 조금 달라질 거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자, 오늘은 테크위크 시간을 준비해봤는데요. 이제 아이폰 십칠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벌써부터 이 아이폰 십팔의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걸 보고 아이폰 십칠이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뭔 아이폰 십팔이냐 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유출 소식 자주 챙겨보셨다면은 이 유출 소식판의 흐름이 항상 이래왔어요. 뭔가 제품이 나오고 뭐 한 달도 안 돼서 벌써 다음 라인업은 어떻게 나올 거다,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아이폰 십팔의 내용들이 꽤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폰 십팔의 어떤 점들이 변화할지 이런 점들을 중점적으로 좀 준비해 봤고요. 그럼 어떤 내용이 있는지 같이 보시죠. 첫 번째는 다이나믹 아일랜드입니다. 아이폰 십팔 전 모델이 기존보다 조금 더 작은 다이나믹 아일랜드 디자인을 쓸 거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아이폰 십칠 프로 때도 비슷한 소문이 돌았었지만 결국 바뀌진 않았죠. 근데 이번에는 좀 얘기가 다릅니다. 내년 모델이 all glass 아이폰으로 가는 뭐 그런 중간 단계라는 분석이 많기 때문에 이번에는 실제로 이 아일랜드가 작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다만 화면 아래에 센서를 숨기는 이제 under screen Face 아이디라고 하죠. 이거는 아직까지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적어도 아이폰 십구 이후에나 적용이 될 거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번 변화를 보면 완전한 풀 스크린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좀 더 깔끔한 전면부로 가는 뭐 그런 첫걸음을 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아이폰 십팔 같은 경우는 디자인은 기존 아이폰 십칠 시리즈랑 뭐 거의 다르지 않을 거라고 해요. 근데 이번에 그래도 눈에 띄는 변화가 한 가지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이 바로 맥세이프, 이 후면부가 조금 달라질 거라고 합니다. 기존보다 이 맥세이프 충전 부분이 살짝 반투명해진다는 건데요. 정확히 말하면 뒷면 세라믹 쉴드가 지금보다 살짝 흐릿하고 은은한 느낌으로 바뀔 거라고 합니다. 뭐 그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단순히 예쁘게 보이기 위한 건지 아니면 무선 충전이나 위치 감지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뭐 어떤 그런 구조적 변화를 하는 건지는 좀 불분명한 상황이라고 해요. 다만 요즘 Apple의 디자인 방향성이 좀 예사롭진 않죠. 뭔가 기능과 심미성을 동시에 살리려는 그런 느낌이 좀 보이는데 어 아무래도 그 변화의 시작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만약 이렇게 반투명하게 변하게 된다면 아마도 그건 단순 장식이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다음은 카메라에 대한 소식인데요. 이번에 아이폰 십팔 프로에서는 가변 조리개 기능이 들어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뭐 카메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익숙하시겠지만 이건 간단하게 말해서 이 받아들이는 빛의 양을 촬영 환경에 맞게 조리개를 열거나 닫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해요. 지금까지 아이폰은 에프 일 점 칠팔의 고정 조리개만 사용해 왔었는데 만약에 이 기능이 들어가게 되면 인물 모드, 뭐 야간 촬영, 그리고 노출 조절까지도 기존보다는 표현력에 있어서 훨씬 더 이제 유연해질 수 있는 거죠. 저도 개인적으로 뭐 카메라 전문가라고 할 수는 없지만 기존의 인물 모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조리개 조정과는 또 다소 다른 개념이라고 합니다. 물론 실제 체감폭은 센서 크기나 소프트웨어 조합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사진을 컨트롤하는 느낌이 이제는 진짜 기존보다는 많이 많이 좀 더 프로에 가까워진다, 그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내부로 좀 들어가 볼게요. 아이폰 십팔 프로에는 A20 Pro 칩이 들어간다는 전망이 많습니다. 티에스엠씨의 이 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지는 차세대 칩셋인데요. 아무래도 기존보다 공정 자체가 한 세대 높아지는 거라서 성능은 물론 전력 효율과 발열 억제까지도 좋아지고, 거기에 최근 애플이 강조하고 있는 on-device 에이아이 연산까지 이 모든 면에서 또 굉장히 큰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바로 씨투 모뎀인데요. 지금까지 애플에서 나온 아이폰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 퀄컴에서 만든 칩셋을 이제 받아서 넣어왔어요. 근데 올해 초에 나온 아이폰 십육 이에 처음으로 이제 씨원 칩셋이 들어갔죠. 그리고 요번에 나온 아이폰 에어 같은 경우에도 씨원 엑스 칩셋이 들어갔어요. 이건 다 애플에서 직접 만든 칩셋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애플이 직접 설계한 모뎀이 들어가면 뭐 자연스럽게 성능뿐만 아니라 배터리 효율까지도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소리겠죠? 자기들 제품에 가장 잘 맞는 그런 모뎀을 자기들이 직접 만든 거니까요. 마지막으로 아이폰 십팔 프로에서는 압력 감지형 버튼이 도입될 수 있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현재 들어가 있는 카메라 컨트롤 버튼 같은 경우는 정전식 센서와 압력식 센서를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걸 압력 감지 센서만으로 바꾼다는 말인 거죠. 실제로 오포에서 나온 오포 엑스 에잇 울트라 같은 경우도 압력 센서 하나만으로 여러 가지 동작을 수행한다고 해요. 그래서 잘 들어가 있는 센서를 왜 빼나 이렇게 좀 알아보니까 실제로 애플 내부에서 이 카메라 컨트롤 버튼을 수리할 때 아주 많은 비용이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업그레이드라고 하기 좀 어렵고요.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바꾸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내용을 토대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 이번에 새롭게 나오는 아이폰 십팔 같은 경우는 이 외부에서는 달라진 게 다이나믹 아일랜드 하나가 될 것 같지만 뭐 여러 가지 그래도 내부적인 부분에서 또 많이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가변 조리개라든지 아니면은 뭐 새로운 칩셋, 이게 또 얼마나 고성능으로 나올지도 또 기대가 되고요. 아무튼 이런 점들이 이제 요번 아이폰 십팔의 좀 본격적인 이제 주요 변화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기대가 되시나요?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